안녕하세요. 최승희 선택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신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이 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청담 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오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고 큰 부자가 될수 있고 초덕으로 축제할 수 있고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고 변덕스럽고 잡기나 오락에 빠져 낙태하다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절약하며 발전하는 운입니다. 금전운이 좋아 부업에서 이익을 볼수 있고 예술 방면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겁살운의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피해야 합니다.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으며, 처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재정권을 처에게 주면 안 되며, 불씨의 재앙을 겪거나 형벌을 겪거나 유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겁살이 사명사를 이루는 관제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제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제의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악방수가 있으며 이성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고 식중독이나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해야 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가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쓸수 있습니다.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이 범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사기로 재산 피해를 입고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리 사별하거나 험난할 수 있는 운입니다. 어려움에 위장하여 몰려오므로 가문니 서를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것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손재를 겪거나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고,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을 수 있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할 수 있고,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 있고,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는 운입니다. 권고상으로 겁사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